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케이크 샀습니다. 파리바게뜨에서 스트로베리 킨. 얼마 주고 샀는 이거?
이만 육천.
이만 육천 원?
응.
와, 짜잔. 칼칼. 와우. 이거 반짝반짝하네. 이거 뭐지?
금.
저거 먹으면 안 되지?
싼 것 같아.
케이크값도 많이 올랐네 이제.
응.
아, 이거 앞에 이렇게 돼 있네. 잘라 형님이. 누나야, 케이크 먹어라.
응?
블루아 형님도. 와, 대박이다. 포크로 퍼먹어야 되나?
응? 응.
누나 컵도 갖고 오고 이런 좀 작은 거 이런 거 있나?
없어.
작은 그릇 갖고 와. 나 이거 하나 줘. 와, 맛있겠다 케이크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메리 크리스마스.